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어린이수학동아 10 나눗셈. 우리 몸속 수학을 탐험하며 어린이과학동아 편집부의 알찬 내용으로 수학과 더욱 친해져요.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어린이수학동아 24호가 드디어 나왔어요. 규칙과 대응 학습을 돕는 특별한 수학 잡지랍니다. 아이들의 수학 실력을 키워줄 알찬 내용으로 가득하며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의 수학 공부를 응원합니다. 3위입니다. 초등 국어 실력 자신있게 키워봐요. 이룸이앤비 초등국어 독해왕 3단계로 글 읽는 즐거움을 발견하고 실력도 쑥쑥 10% 할인된 가격으로 10,800원에 만나보세요. 우리 아이 독해왕 만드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 한자 학습. 이제 쉽고 재미있게 하루 한 장 한자 2대 7급 2, 초등 1에서 2로 즐겁게 한자를 배우고 실력도 쑥쑥 키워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7월 1일 발간된 어린이수학동아 13호는 소수를 주제로 수학의 즐거움을 발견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패션 속 숨겨진 수학 원리를 탐구하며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수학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